일 자체가 워낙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도 많으세요. 뭐 나 신혼여행 가서도 일했다. <laughs>
변리사 업무는 되게 좀 많지 않아요? 어떻게 워라밸?
팁에서 말씀드렸는데요. 워라밸을 챙길 수 있는 직장이 있습니다.
변리사님 혹시 그 연봉이 좀 어떻게 되실까요?
제 연봉이요?
네.
얼마나 구체적으로 <laughs> 합격한 날 오후부터 합격자 설명회가 있어요.
<laughs> 아니,
여러 취업할 수 있는 특허 사무소라든지 특허 법인에서 와서 뭐 어떤 일을 하는지 설명도 해주고 뭐 이런 것들을 하는 자리여서 무조건 참석을 했었고요. 그래서 당일날은 좀 바빠요. 발표하자마자 바로 뭔가 이력서 같은 거 준비해서 이제 가서 뭐 설명 듣고 이런 자리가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
그런 데는 어쨌든 전문직이잖아요. 굉장히 좋아할 만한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, 예를 들면 은행이라던가.
아, 맞아요.
네.
은행에서 <laughs> 실제로 와서 많이들 하시는 마이너스 통장을 홍보하려고 여기저기 좀 은행에서 오시고요. 실제로 대부분 분들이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합니다. 왜냐? <laughs> 이 돈이 없으니까. <laughs> 일단 쓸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해서 일하기 전까지 이제 그 돈으로 좀 여러 가지 즐기죠. <laughs> 아, 예, 그럼요.
그 변리사님도 좀 많이 즐기셨나요?
처음 이제 그런 은행 돈을 쓰는 거다 보니까 좋더라고요. 이게 내 돈인지 <laughs> 은행 돈인지.
가장 기억에 남는 건 뭐 어떤 거예요?
붙고 나면 그 수습 기간이 있어요. 연수 받으면 단체로 모여서 막 한두 달 정도 수업 듣고 이제 끝나면 같이 놀고 이렇게 하거든요. 이제 그때 뭐 술 먹거나 이러면 돈 쓰고 해외여행 많이 가고요. 핸드폰 바꾸고 <laughs> 뭐 이것저것 사는데도 돈 쓰고 그러죠. 이게 해마다 좀 다른데요. 저 합격한 해에는 출퇴근으로 했었어요. 2달 동안 특정 장소에서 실제 실무를 하고 계신 뭐 변리사님들이라든지 업계 관계자분들이 오셔서 다양한 좀 업무에 도움될 만한 수업을 해주시고, 이제 끝나면은 같이 술 먹고 맨날 놀기도 하고, 취미 활동에 따라서 동아리도 진짜 많이 생겨요.
그러면 거기서 마이너스 통장을 많이 쓰신 거예요?
<laughs> 네, 그쵸.
<laughs> 아.
마이너스 통장이 필요한 동아리도 많고요.
<laughs>
여행 동아리 뭐 이런 거는 돈 쓰겠다고 <laughs> 하는 거고. 처음에는 특허 사무소에서 이제 일을 하게 돼요. 이제 특허 사무소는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고객이 기술을 특허받게 도와주거나 어떤 상표권을 받을 수 있게 도와주는 모든 업무를 하신다고 보면 돼요. 다양한 특허를 보호받기 위한 모든 과정을 배우게 되고요. 특허 사무소에서 6개월인가 1년 정도 수습 기간을 거쳐야 될 거예요. 그래야지 정식으로서 변리사 등록증을 받을 수 있고요. 처음에는 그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.
특허 사무소에서 당연히 쭉 일하는 것도 가능하고요. 그 외에는 요즘에 좀 여러 가지 다른 분야, 다른 기관의 변리사님들이 많이 가는 추세예요. 예를 들어 뭐 일반 대기업이나 기업에 간다든지 국가연구소, 대학교, 그리고 여러 가지 정부 기관, venture capitalist 같은 투자기관, 은행에도 많이 가고요. 다양한 기관에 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다양한 곳에 갈 수 있는 이유가 변리사는 특허에 대한 전문가다 보니까 특허가 발생하거나 특허가 사용되거나 특허와 관련된 여러 가지 분야에 갈 수 있는 거예요.
특허랑 조금이라도 관련돼 있으면 그냥 다 갈 수 있는 거라고 보면 돼요.
뭐 특허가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이면 웬만하면 다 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정말 변리사가 해야 되는 그 본질 업무에 충실하고 싶다. 더 나아가서 개인적인 특허 사무소라든지 법인을 차리고 싶다. 대표가 되고 싶다. 그러면은 특허 사무소 쪽으로 쭉 가시면 되고요. 특별히 뭐 나는 워라밸, <laughs> 요즘 소위 말하는 저녁이 있는 삶을 살고 싶다. 그런 분들은 뭐 정부 기관이라든지 연구소, 대학교 거기를 가시기도 하고, 요즘엔 기술 스타트업이 굉장히 많아요. 초기 스타트업에 뭐 스톡옵션을 받아서 가신다든지 그런 케이스도 간간히 있거든요. 좀 나는 도전적이고 진취적인 걸 해보고 싶다 라고 하시면 뭐 어떤 투자사라든지 어떤 스타트업에 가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
제가 준비한 게 있거든요. 밸런스 게임이라고 아시죠?
<laughs> 네.
<laughs> 네, 알고 밸런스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돈, 워라밸. 하나, 둘, 셋.
워라밸이요.
아, <laughs> 잠깐 망설이셨는데.
워라밸이요. 워라밸, 네, 워라밸입니다.
워라밸이라고 말씀하시는 이유가 좀 있을까요?
저는 개인적으로 워라밸을 통해서 저의 시간을 확보하고 그 저만의 시간을 통해서 돈을 더 번다든지 <laughs> 자기 개발을 한다든지. <laughs>
근데 변리사 업무는 되게 좀 많지 않아요? 어떻게 워라밸 챙길 수 있을까요?
아까 팁에서 말씀드렸는데요. 워라밸을 챙길 수 있는 직장이 있습니다. 기업이라든지 연구소, 정부기관, 대학교, 또 반대로 이제 특허 사무소에서도 본인이 역량껏 일을 잘 조절을 해가시면서 잘 하실 수 있다면 어느 정도 <laughs> 워라밸을.
그 워라밸을 챙기면서 남은 시간에 더 돈을 벌고 싶다고 말씀하셨는데 변리사님 혹시 그 연봉이 좀 어떻게 되실까요?
아, 네네네네. 아, 제 연봉이요?
네.
얼마나 구체적으로 <laughs> 네.
<laughs> 오케이, 알겠습니다. 변리사계 업계로 봤을 때 평균적으로 연봉이 얼마다 이런 거는 좀 있을까요?
아, 요즘에는 거의 5, 6천에서 시작을 해서 연차가 쌓일수록 올라가다가 수렴하는 금액은 한 1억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 이후에는 본인이 얼마나 일을 더 한다면 뭐 인센티브로 더 받을 수 있고요.
그러면 아까 뭐 5, 6천부터 시작하신다는데 변리사의 초봉도 5, 6천 정도 생각하면 될까요?
요즘에는 5천도 별로 없고 6천 정도로 들었어요. 네.
초봉이?
네.
뭐 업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. 기본적으로 이제 변리사님들은 업무가 굉장히 많으세요. 1년 내내 일이 이만큼 쌓여 있는 거를 자기가 시간 될 때마다 빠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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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쳐내는 거라고 보시면 되니까 일 자체가 워낙 많기 때문에 뭐 제가 아는 변리사님 중에 그런 분들도 많으세요. 뭐 나 신혼여행 가서도 일했다. <laughs> 어쨌든 그 정도로 업무량이 많은 편인데 정말 문제는 단순 반복적인 업무가 거의 없고 항상 그 어떤 기술에 대한 권리 범위를 잘 만들어야 되거든요. 이 권리 범위라는 거를 잘 설정하기 위해서 머리를 정말 많이 써야 되고요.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제 특허청에서 거절 이유가 나와요. 그럼 이제 거기에 대응을 해야 되거든요. 그럼 그 어떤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에 굉장히 머리를 많이 써야 돼요. 물론 와 이거 너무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다 정도로 높진 않지만 정말 낮은 일이 없이 항상 좀 상향 평준화 돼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가장 중요한 게 기업의 기술, 그러니까 아직 공개되지 않은 신기술을 다루는 직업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비밀 유지 의무를 다 가지고 있는데 저희가 그거를 어길 시에는 기업과의 굉장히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요. 또 두 번째 중요한 게 특허를 받을 수 있는 기간 같은 게 정해져 있거든요. 특허 출원을 한 이후에도 지켜야 하는 기한 같은 게 명확하게 딱딱 몇 월 며칠로 정해져 있다 보니까 까딱해서 그 기한을 잘못 넘어가서 특허가 없어진다든지 그러면 기업과의 굉장히 분쟁의 소지가 있죠. 일단 뭐 정답이 있는데요. 할 수 없고요. <laughs> 왜냐면 변호사랑 똑같아요. 한국 변호사 자격증이 있어도 일본에 가서 뭐 법정에 선다든지 법률 대리를 할 수 없거든요. 변리사도 한국 변리사면 한국에서만 그런 특허적인 대리를 할 수 있고 다른 나라에선 못하는 게 맞아요. 근데 다행인 거는 특허라는 게 그래도 국제적으로 어느 정도 공통된 내용이 많은 일이다 보니까 다른 데 가서도 당연히 특허 업무를 할 수 있다고 회사나 어떤 고용자가 인식을 할 거고, 특히나 한국 변리사님들이 워낙 세계적으로 좀 굉장히 유능한 편에 속하기 때문에 한국 변리사라고 그러면 좀 인정을 많이 해주는 편입니다. 뭐 제가 이거를 다 공개하긴 좀 어려운데요. 어떤 대기업에 가전제품에 들어가는 기술 특허도 많이 써봤고요.
어,
세탁기도 써봤고요.
오,
로봇 청소기도 써봤고요. 자동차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전장 부품들, 핸드폰 화면에 들어가는 UX, UI라 그러죠. 그런 것도 <laughs> 많이 썼었고요.
아, 네. 어,
<laughs> 일단 특허를 냈을 때 그게 무사히 등록될 때도 뿌듯하고요. 내가 어떤 등록시키는데 기여한 그 특허가 실제로 어떤 제품 마케팅 홍보에 사용된다거나 실제로 제품에 적용이 됐다거나 그런 거 봤을 때 뭐 친구들한테 이거 내가 특허 썼어 <laughs> 이렇게 얘기할 때도 있고요. 큰 비용적인 어떤 성과가 나오는 일을 했으면 당연히 인센티브가 있을 수 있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연봉에서 인센티브는 별도로 더 받을 수 있습니다.
이거는 큰 장점 중에 하나인데요. 사실 변리사 업무는 딱히 정년이라는 게 존재하진 않아요. 물론 이게 업무가 힘들어서 <laughs> 더 이상 일을 하기 싫어서 때려칠 수는 있겠지만 본인이 원한다면 그리고 정년 없이 꾸준히 할 수 있는 일이 사실 이 변리사의 장점 중에 하나고요. 뭐 여기에 대해서는 사실 여러 가지 의견이 있을 수 있는데요. 저 개인적으로는 기술이 있으면 이 기술을 보호받아야 하는 특허 업무가 반드시 같이 가야 되는 거고요. AI라든지 여러 가지 기술 발전에 대해서 점점 더 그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그 업무에 대한 필요성도 점점 늘어날 거고, 물론 그 안에서 다양한 의견들이 있겠지만요. 네, 밝다고 봅니다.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일치하지 않고요. <laughs> 전혀 일치하지 않는 게 제가 돈을 많이 벌 수 있을 것 같아서 했다고 했잖아요. 물론 적은 돈을 버는 건 아닌데 그렇다고 뭐 변리사가 된다고 뭐 집을 살 수 있다거나 뭐 스포츠카를 끌 수 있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요. 그런 건 다르지만 또 새롭게 좋은 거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뭔가 전망도 괜찮고 정년에 대한 뭔가 안정감 이런 거에도 확실히 장점이 있기 때문에 돈은 아쉽지만 직업적인 <laughs> 장점은 있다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자식들한테요?
네.
변리사를요?
네.
자식들이 시험에 합격할 수만 있다면 <laughs> 추천하겠습니다. 그게 너무 어려워서 거기서 너무 고생을 할까봐 그게 걱정이지.
아,
뭐 되기만 하면 뭐 하면 좋죠. <laughs>
자녀분들이 공부 좀 잘하신 편인가요?
그러길 바라야죠. <laughs> 너무 어려서. <laughs>
네, 오늘 촬영 너무 수고하셨고요.
네.
저희 영상 제작사가 보험사입니다. 그래서 제작사 공식 질문입니다.
보험이요?
네.
보험은 뭐 제가 미리 보험료를 내고 나중에 사고를 당하거나 몸이 아프다거나 그러면 뭐 안전하게 든든하게 나중에 보장을 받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
뭐 가장 많은 사례로 자동차 사고가 났을 때 그때 뭐 실질적인 보상을 받았던 케이스를 저뿐만이 아니라 주변에서도 많이 봤고요. 변리사 분들 같은 경우에는 워낙 앉아서 공부도 오래 했고 업무도 앉아서 많이 하다 보니까 허리나 목 쪽에 디스크가 안 좋은 경우가 많고요. 손목도 되게 어쨌든 안 좋은 경우가 꽤 있으세요. 그런 경우에는 뭐 도수 치료를 받아야 한다거나 추나요법? 그런 걸 받을 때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들었습니다. 저도 그렇게 도움을 많이 받고 있고요. 저 이번에 이렇게 잡스팩트 섭외를 받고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할 수 있을까 의아한 마음은 있었는데요. 그래도 영상을 찍으면서 준비하시는 분들께 또 뭐 업계에 계신 분들께 작게나마 도움이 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또 저의 개인적인 시간을 돌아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그리고 또 보험에 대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또 여러 가지 정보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고, 울림 더하기를 통해서 보험을 한번 또 점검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 촬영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잡스팩트 화이팅 한 번만 <laughs> 해주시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자, 하나, 둘, 셋.
잡스팩트 화이팅!